뭐? 그만 먹어 이제. 밤에 잘 때 많이 먹으면 살만 찌지. 먹을 만큼 먹었는데 왜? 맨날 야식을 이렇게 많이 먹으니까 우리 쎄미 살찐 거 봐. 어? 그만 먹으면 안 돼? 더 먹어야 돼? 그만 먹어야지 이제. 이제 잘 시간 됐는데. 엄마 이제 내일 줄게. 내일 줄까? 엄마가 내일 줄게. 어서 자 이제. 자자. 그만 먹자 이제.
졸려서 하품하면서. 얼른 자 이제. 내내도 주름이 안 내. 눈에 주름이 잔뜩 와가지고. 그만 먹어. 포기를 안 하는구만 우리 쎄미는. 어? 포기를 안 해. 내려와. <laughs> 안 주니까 내려와. <laughs> 올라가. 올라가 해줘. 빨리 올라가. 올라가. 쎄미 올라가서 줘. 엄마가 올라가 해줄게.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와. 올라가. 올라가. 자, 엄마 이거 줄게. 올라가. 여기 올라와. 빨리 올라와. 여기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올라가. 자자 이제. 쎄미 올라가. 침대 자. 침대 올라가 자. 하나 더 먹고 자야 되겠어? 어? 그냥 자면 안 돼? 아. 자, 이거 하나만 먹고 자. 야, 하나. 다 얌전한데 걔 망나니 같아가지고. 걔 잼잼 망나니. 이제 없어. 이제 다 먹었어 진짜. 진짜로 만세. 다 먹었어요. 만세. 끝.